얼마 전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아주 저렴한 무선 마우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제 채널의 특성상 게이밍이란 name만 붙으면 치솟는 제품 가격 때문에 항상 비싼 제품만 업로드가 되었는데, 오늘은 좀 저렴한 약 사만 원대 무선 마우스와 동일 제품의 이만 원대 유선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커세어의 카타르 프로 무선 마우스인데요. 어, 놀라신 몇몇 분들이 계실 거예요. 커세어 하면 허세어라는 별명으로 가격대가 상당히 높게 출시가 되는데 사만 원대의 무선 마우스라니. 커세어가 최근 들어서 허세어라는 별명을 떨쳐내기 위해서인지 동스펙의 타 제품들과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더라고요. 과연 싼 게 비지떡일지 아니면 가성비 제품일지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제품의 외관을 살펴보면 두 제품 모두 컴팩트한 대칭형 그립의 마우스입니다. 좌측 클릭부엔 카타르 wireless, 카타르라는 약자가 적혀있고 휠과 사이드 그립엔 미끄럼 방지를 위한 이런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우스 박스 겉면과 커세어 palm rest에 있는 문양하고 굉장히 유사하네요. 전체적으로 별다른 유격은 찾지 못했고 마감 또한 깔끔했습니다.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로 유광 처리된 부분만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지문이나 땀이 뭐 거의 안 묻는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무선의 경우 마우스 상판 쉘이 분리가 되는데 카타르 프로는 건전지를 이용한 무선 마우스입니다. 단일 에이에이 건전지를 사용하고 백삼십오 시간 사용이 가능한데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통해 작업 표시줄에 배터리 잔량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잔량이 표시되는 부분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 마우스의 무게는 약 칠십사 그램으로 에이에이 건전지를 장착 시 구십칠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우스가 작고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어서 사용을 할 때 무겁다는 느낌은 들지 않는데 triple A holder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가벼운 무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선의 실측정 무게는 칠십삼 그램으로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는 딱 알맞는 무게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엘이디입니다. 무선의 경우 아무래도 건전지를 사용하는 마우스이다 보니 딱 한 군데 들어오는데 디피아이 변환 버튼 바로 아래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이것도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닌 전원을 켰을 때와 디피아이를 변환했을 때 잠깐씩 점등이 됩니다. 배터리의 효율을 위해 알지비가 안 들어오는 거겠지만 커세어 하면 알지비, 알지비 하면 커세어인데 야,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유선은 배터리 걱정이 없기 때문에 휠 부분에 엘이디가 들어오는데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커세어 감성값이 빠져서 이만 원대 저렴한 가격이라 로고에는 엘이디가 들어오지 않아요. 아, 감성을 사만 원에 사기에는 역부족이네요. 까비. 마우스 하단에는 총 세 개의 피트와 센서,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전환을 위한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먼저 피트부터 살펴보면 슬라이딩보다는 브레이킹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으로 마우스를 움직이다가 멈추고 싶을 때 정확히 그 자리에 멈출 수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피트가 뻑뻑하다는 건 아니고 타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덜 슬라이딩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무선과 유선의 센서 방향도 조금 다른데요. 무선은 아래 버튼 때문인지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고 유선은 세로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 게임 테스트에서 센서의 방향 때문에 에임이 달라지는 차이를 실감하진 못했습니다.
무선의 센서는 피엠더블유 삼삼이오 센서로 백에서 일만 디피아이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디피아이 변환 버튼 아래 엘이디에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통해 설정한 색상으로 표시가 되며 총 네 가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현재 출시되는 마우스들에 비해 낮은 센서가 탑재되어 있지만 이미 사람이 체감할 수 있는 성능을 뛰어넘은 스펙들이고, 제가 배틀그라운드에서 구백 디피아이의 인게임 이십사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센서 때문에 마우스가 스킵되거나 하는 현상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센서가 낮아서 별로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치킨을 잘만 먹었어요. 유선의 센서는 무선보다 높은 만 이천사백 디피아이까지 지원을 합니다. 유선 역시 스킵 현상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패브릭 소재 케이블이 아닌 고무 케이블로 되어 있어서 번지대를 사용하거나 paracord 케이블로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타르 프로 마우스의 그립은 클로와 핑거 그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를 잡는 순간 자동적으로 클로 그립이 되고 핑거 그립으로 잡았을 때도 마우스 양옆 쉘이 얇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쉽게 파지가 가능합니다. 클로 그립으로 잡았을 때 굉장히 편하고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고, 마우스가 작기 때문에 손이 작으신 분들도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경쟁 제품군으로 있는 지 백이와 삼공사와 비교했을 때 핑거 클로 그립은 카타르 프로 제품이 훨씬 편했고 팜 그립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저는 요즘 클로 그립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그동안 커세어 마우스의 그립감이 별로다라는 인식이 카타르 프로를 통해 완전히 바뀐 것 같습니다. 마우스의 클릭 버튼은 반발력이 조금 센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소리를 한번 먼저 비교해 보시죠. 어, 사운드는 조금 큰 편이었고 구분감이 확실히 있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마우스를 들어서 내려치듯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클릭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마우스 사용 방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습관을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제품 모두 게이밍 마우스답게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폴링 레이트 조절과 디피아이 조절, 매크로 설정, 유선의 경우 알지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무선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장치 설정에서 잠자기 모드를 끄시고 작업 표시줄에 배터리 잔량 표시를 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우스를 가만히 둬서 잠자기 모드로 들어가면 흔들어서 깨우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려서 답답하더라고요. 역시 한국인은 빨리빨리죠. 오늘 리뷰한 카타르 프로 마우스의 포지션은 커세어의 보급형 마우스로 그동안 크고 무거워서 한국 소비자들에게 좋지 않은 반응을 보였지만 이번에 출시한 마우스는 작은 사이즈에 손에 딱 맞는 그립, 가벼운 무게, 허세어가 아닌 커세어의 가격대라는 점은 굉장히 높게 살만하고, 단점으로는 현존하는 제품 대비 낮은 센서, 마우스를 들어서 세게 내려치시는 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클릭이 될 수 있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제품을 통해 한국 정서에 맞는 마우스가 꾸준히 출시되고 센서의 업그레이드와 커세어의 감성이 들어가게 되면 한국 유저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의 영상 끝!